지금 보시는 부호 같은 경우에는 늘리기 부호인데, 이 늘리기 부호 같은 경우에는 가끔 코를 꼬아서 겉뜨기 또는 안뜨기를 하는 부호와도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그 부호에 따라서 도안을 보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. 사실 코를 늘리는 부호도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 보여드리는 늘리기 부호는 오른쪽 왼쪽 상관없이 진행할 수 있는 부호예요. 지금부터 진행을 해볼게요. 이렇게 겉뜨기 또는 안뜨기를 하시다가 바늘과 바늘을 이렇게 벌려 보시면은 사이에 보이는 이 고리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이 부분을 왼쪽 바늘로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 다음 코를 지금 이렇게 코를 올린 상태에서 그냥 뜨시게 되면은 이렇게 크게 구멍이 생겨요. 그러니까 꼭 코를 뒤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저희가 겉뜨기를 진행을 하다가 왼쪽 바늘로 아래에 있는 단 코를 끌어올리고 바늘을 뒤에 있는 코로 이렇게 넣어서 떠주시면 돼요. 쉽죠? 그래서 부호를 보시면은 보통 저희가 오른쪽에서 겉뜨기 두 개를 세우고 코를 늘리거나 왼쪽에서는 코를 늘리고 나서 겉뜨기 두 개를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. 이렇게 해서 저희가 코 늘리는 방법, 오른쪽 왼쪽 상관없이 진행하실 수 있는 부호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어요.